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용피석을 찾아서 탐석을 나왔는데요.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날씨가 추울 것이라고 예보를 했는데 현장에 도착을 해보니까 하늘은 맑고 햇살이 따스하고 바람이 불지 않기 때문에 탐석을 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입니다. 늘 찾아왔던 탐석 장소인데요. 오늘 이곳에 와보니까 마침 다리 공사를 하느라고 땅들이 파헤쳐져 있습니다. 공사장에 오면은 뭔가 좋은 작품을 찾아낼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데요. 오늘도 이곳에서 용피석 탐석을 즐기며 현장에서 감상을 하기도 하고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장에 있는 돌들은 모두 흙범벅으로 뒤덮여 있기 때문에 용피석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이러한 환경에서 용피석을 찾기 위해서는 겉피부가 매끈매끈한 모습을 띠고 있는 그런 돌들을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던 중에 피부가 매끄러워 보이는 그런 돌을 한 점 발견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작품인데요. 얼핏 보기에도 이 돌은 수마가 잘 형성된 매끈매끈한 그런 피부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돌의 피부를 직접 확인해 보기 위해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니까 손에 닿는 촉감이 매우 부드럽고 매끈매끈하게 손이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 분명한 용피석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현장 연출을 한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찾아낸 용피석 작품 그 자리에다가 현장 연출을 하고 목욕을 시켜주었더니 이러한 멋스러운 모습으로 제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생김새를 보면은 길쭉하면서도 타원형의 둥근 모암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거부감 없이 다가오고 있고요. 사이즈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2뼘, 세로의 길이가 2뼘 반 정도 되는, 그러면서 두께는 두껍지 않은 그런 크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문제는 돌이 품고 있는 색상인데요. 어떤 색상을 품고 있는지 조금 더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란 색상도 품고 있고 연푸른 색상도 품고 있고 붉은 색상도 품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사피도 가득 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갈색에 가까운 색상들은 반점들이 아니라 돌에 오랫동안 찌들어 있던 그런 물때입니다. 이 물때들은 세척을 해주면은 돌에 품고 있는 아름다운 색상들이 더 멋스럽게 고운 모습으로 다가올 것으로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 수직으로 보았을 때 가운데 중심 부분에서 좌우로 대칭미가 좋고, 그러다 보니까 안정감 있게 편안하게 다가오고 있고요. 밑자리도 좋아서 좌대 연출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볼수록 멋스럽게 다가오는 용피석 작품. 이런 작품들은 작업장이 아니라면은 탐색하기가 참 어려운 작품인데요. 작업장에서 이런 멋진 작품을 찾아서 여러분과 함께 현장 감상을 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공사장에 있는 돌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모두 흙을 뒤집어 쓰고 있기 때문에 돌이 본래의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던 중에 흙 속에서 제 얼굴을 살짝 내밀고 있는 점박이 용피석 작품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도 보이시죠? 이 작품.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이런 점박이가 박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작품 용피석이 맞겠죠? 점박이가 박혀있는 용피석으로 짐작이 되는데, 문제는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을까? 크기는 또 어느 정도일까? 돌에 어떤 색상들을 품고 있을까? 용피석은 맞지만은 돌이 품고 있는 색상은 아직은 좀 확인이 안 되고 판단이 안 되고 있는데요. 겉부분을 만져보니까 수마가 매끈매끈하게 잘 형성이 되었고, 이 부분에 붉은 색상을 품고 있는 듯한, 연노랑 색상을 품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아, 더 이상 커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제키니까 제게 되는데, 그렇다면 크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두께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두껍지 않고 얇은 두께를 지니고 있습니다. 뒷면을 볼까요? 뒷면은 이렇게 젖어 있어 가지고 색상이 더 잘 보이고 있는데, 돌 전체의 생김새를 보니까 둥그스름하게 참 잘생겼습니다. 겉부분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매끈매끈하게 유리알처럼 수마가 잘 형성이 되었고, 작업을 하는 공사장인데도 기계들에 의해서 돌이 이렇게 훼손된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는 깨끗한 피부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 이 작품 기대가 되죠? 현장 연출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연출을 하였더니 이렇게 고운 색상, 아름다운 색상을 지닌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물을 한번 뿌려줘 볼까요? 아, 돌이 품고 있는 신비스러운 색상들이 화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바라보는 이 순간 제 몸속에서는 엔돌핀이 팍팍 솟아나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뒷면의 모습을 보면은 역시 생김새가 둥그스름하게 잘생겼고, 이 면이 굴곡에 지지 않고 평면을 이루고 있습니다. 노랑 색상, 파랑 색상, 붉은 색상, 갈색 반점, 여러 가지 색상을 한 몸에 품으면서 용피석의 아름다움을 한껏 뽐내고 있는데요. 이런 작품을 만나다 보니까 제가 애석생활을 즐길 수 있었다는 것이
취미 생활로는 으뜸가는 최고의 취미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곱죠? 보기 좋지요? 석씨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산 TV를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